지구에서부터 달까지 거리가 38만 킬로미터쯤 돼요. 빛의 속도가 30만 킬로미터 per sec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1.3초 혹은 1.2초 정도면은 지구에서부터 달까지 빛이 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우주적 스케일이잖아요. 1피코초라고 하는 게 10의 마이너스 12승 초거든요.
네.
근데 빛의 속도에 1피코초를 곱하게 되면은 300 마이크로미터예요. 이 우리 머리카락 두께가 한 100 마이크로 정도거든요. 머리카락 두세 개 정도의 길이에요. 아무리 빛이 빨라봤자 1피코초 동안 이동을 하면은 고작 이 머리카락 두세 개밖에 이동을 못할 정도로 굉장히 짧은 시간이라는 거죠.
딱 요만큼이에요.
1펨토초는 사실 더 극단적인데요. 우리가 바이러스 하나의 크기가 100 나노, 200 나노 이 정도쯤 되거든요. 근데 1펨토초 동안 빛이 이동하는 그 거리를 계산해보면은 딱 그 정도 수준이 돼요. 그래서 1펨토초면은 사실 우리 눈에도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 정도밖에 빛이 이동을 못합니다. 1아토초면은 더 극단적인데요. 0.3 나노미터예요.
네.
그게 3 옴스트롱 정도인데 그게 1 옴스트롱이 대체 원자 하나의 크기거든요.
원자 3개 정도.
그렇죠. 원자 3개 정도 이렇게 이동한 거리인 거죠.